노아의 후손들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생육하고 번성하였으나 바벨탑 사건을 통해 지면 곳곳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창세기 십 장에는 족보가 나열되고 있습니다. 얼핏 생각하기에는 이름의 나열뿐인 족보가 의미 없이 느껴질 수도 있지만 성경 전체의 숲에서 보면 이 부분은 정말로 소중한 부분입니다. 창세기 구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복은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름이 나열되고 있는 족보를 보면서 하나님이 노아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기 위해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시는 장면을 상상해 보시면 큰 감동이 있을 듯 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번성하게 된 인생들이 모여서 바벨, 헛소리라고 하는 뜻인데요. 높은 탑을 쌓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온 지면 곳곳으로 퍼져서 하나님이 베푸신 복을 널리 알리며 살기를 원하셨는데 사람들은 그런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로 흩어지지 않을 계획을 세웁니다. 모이고 위로 올라갑니다. 이 계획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었고요. 스스로 높아지고자 하는 교만의 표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심으로써 사람들을 지면 곳곳으로 흩으십니다. 이어지는 셈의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속에서도 또다시 한 사람을 준비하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아브람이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때와 시기를 알 수 없는 기록, 뭐라고 했죠? 원역사라고 부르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원역사는 그 어떤 구체적인 역사보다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모든 인류의 역사가 이 원역사 안에 반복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만 사람들은 자꾸만 자신의 뜻과 의지에 따라서 하나님의 방향과는 다른 계획을 세웁니다. 그것은 필히 잘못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원역사에 나타나는 아담도, 가인도, 노아시대 사람들도 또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때마다 사람들을 선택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 꿈꾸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택하시는 것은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추기 위함입니다. 이 시대에 아브라함이 있었다면 오늘날 하나님은 바로 당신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시며 빛과 소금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통하여 세상에 빛을 비추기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 열심을 다해 주님의 마음을 전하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바벨과 같은 이 세상 속에 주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내가 주님의 뜻을 헤아리고 반응할 수 있는 한 사람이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도록 성령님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